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야말로 말 그대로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를 흔한 인사가 아닌 질문처럼 제가 드리게 됩니다. 정말 다들 안녕하신 거죠? 네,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오늘 뉴스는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으로 튀르키예 지진 피해 소식을 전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먼저 오늘 전해드릴 뉴스를 미리 좀 예고해드리고 시작하는 게 낫겠다 싶습니다. 아, 우선은 튀르키예 지진은 전반적인 피해 소식을 좀 집계해볼 필요가 있을 거고요. 아, 이어서 튀르키예, 즉 우리가 이제 과거에 터키라고 불렀던 나라잖아요. 그 튀르키예에서 왜 이렇게 강력한 지진이 발생한 걸까에 대한 물음의 답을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지진이 강력했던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피해 규모가 크단 말이야? 라는 사망자와 부상자, 실종자를 합하면 만 오천 명에 달한다는 역대급 피해, 그에 대한 물음, 왜 이렇게 피해가 커졌을까 하는 질문에 대한 답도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무거운 마음으로 지진 관련 뉴스와 해설을 마치고 나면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보너스 뉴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너스 뉴스는 한국인 친척이 있다라고 말한 미국의 부통령이라는 제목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삼 종 세트 잊지 마시고요. 함께 이 넓은 정보의 바다 항해를 저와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현지 시간으로 육 일 새벽 네 시, 엘에이 등 미국 서부 시간으로는 오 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그리고 미국 동부 시간으로는 일요일 저녁 여덟 시, 마지막으로 한국 시간으로는 육 일 월요일 아침 열 시가 발생 시각입니다. 정확하게는 현재 시각 새벽 네 시 십칠 분이죠. 지진의 강도는 칠 점 팔 도, 이어서 피해 규모입니다. 발생 초기에는 육십 명이라는 보도부터 시작해서요. 이어서 뭐 백여 명, 백칠십오 명, 뭐 이백 명 이런 식으로 사망자가 발표가 됐고요. 제가 지진 소식을 접하자마자 바로 이제 제 채널 커뮤니티 공지에 속보로 올려드렸을 때만 해도 사망자가 육백 명 정도로 집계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혼란한 상황에서 피해 집계가 제대로 될 수 없었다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이후 그 사망자와 부상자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너무나 늘어나서 현재는 사망 약 사천여 명, 부상자는 무려 만 오천여 명에 이르고 있다라는 참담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 수습 작업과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사망자 숫자는 어쩌면 더 늘어날 전망이라는 게 현재 전언입니다. 또 무너진 건물 잔해에 깔린 실종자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진 직후의 현장 영상을 보면요, 진앙지인 가지안테프, 이 가지안테프라는 지역에서 동쪽 지역에 위치한 한 칠 층 높이 건물이 종이짝처럼 그냥 힘없이 구겨지면서 주저앉았습니다. 이 건물이 형체도 없이 부-, 무너지는 데에는 단 십 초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지역에서는 구조작업을 벌이던 중에 고층 건물이 내려앉으면서 구조대와 인파 위를 덮쳤습니다. 그 때문에 구조작업을 벌이던 구조대원들의 희생도 커졌습니다.
이천이백여 년의 역사를 지닌 가지안테프의 랜드마크 가지안테프 성이라고 있습니다. 캐슬. 이 성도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훼손됐습니다. 사진을 통해서 지진 전과 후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수년간의 내전을 거치면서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공포감이었다라면서 포격과 총알보다도 훨씬 더 무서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레알뉴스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곳에서 왜 이렇게 큰 지진이 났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튀르키예. 네, 이 튀르키예는 아랍 아프리카 대륙판과 유라시아 대륙판이 충돌하는 경계 지점인 아나톨리아 대륙판에 있습니다. 예, 때문에 아나톨리아 대륙판은 남쪽에서, 남쪽에서 압박하는 아랍 아프리카 대륙판과 북쪽의 유라시아 대륙판의 마찰과 충돌, 충돌 속에 사실상 평소에는 잘 뭐 못 느끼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렇지 사실 매일 조금씩 서쪽 방향으로 조금씩 떠밀려가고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이에 따라서 지각 구조 운동상 압력이 연일 쌓이게 됩니다. 수년간 극도로 쌓인 압력은 한순간에 해소하는 움직임을 벌이면서 쌓인 스트레스를 분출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지진입니다. 전문가들은 튀르키예에서 연쇄 대지진이 잇따라 발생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그동안 전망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려 섞인 전망이 현실이 된 겁니다. 네, 전문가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라면서 일련의 대지진이 발생할 시간이 사실 이미 지났었다. 자, 이 중에 하나가 지금 발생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 중에 하나? 동아나톨리아 단층에서는 매년 두 대륙판이 측면에서 서로 맞서서 일 센티미터씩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평소에 느끼지 못할 정도로 움직이는 이 대륙판은 시간이 지나면서 압력이 쌓이게 되고, 그러다가 지진이 나면 한꺼번에 이 수백 년간 쌓였던 긴장이 해소되면서 땅 위에는 이 같은 참담한 피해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땅이 스트레스 크게 한번 이번에 풀었으니까 당분간 뭐 한 백 년간? 아니 최소한 몇십 년간은 괜찮을 건가? 라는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게 또 아닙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이 등지를 지나는 단층은 크게 두 개의 단층인데요. 하나가 동아나톨리아 단층, 또 하나가 북아나톨리아 단층입니다. 이번에 지진이 난 건 동아나톨리아 단층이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북아나톨리아 단층에 대해서 오히려 더 큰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강도가 더 큰 게 올까봐 두려운 건가요? 뭐 물론 그것도 그렇고요. 더 문제는 북아나톨리아 단층 때 그 일대에는 인구 무려 천육백만 명의 튀르키예 최대 도시인 이스탄불이 자리를 잡고 하고 있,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서 이스탄불에 지진이 발생한 지는 상당히 또 오래 지났기 때문에 이 일대 타격이 큰 강진이 발생하리라는 것은 이 전문가들 사이에는 시간 문제로 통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의 지진은 이걸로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일지도 모른다라는 이 불안감이 지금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당장 닥친 큰 피해에 구조 작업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더 큰 지진을 걱정해야 하는 그런 현실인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진도가 아무리 칠 점 팔 도 강진이라고 해도 왜 이렇게 피해가 컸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알래스카주의 주도인 앵커리지에서 북쪽으로 불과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규모 칠 점 영의 강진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그 튀르키예의 칠 점 팔보다는 좀 물론 약하다 하더라도 통상 진도 육 정도만 넘으면 강진이라고 분류하는 걸 비추어 봐도 분명 알래스카 그때 지진이 강진이었던 것만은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로, 뿐만 아니라 규모 오 점 팔의 강한 여진까지 그때 있었습니다. 그리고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고 알래스카 남부 해안 코디액 섬 주민들에게 대피령이 내려질 정도로 이 충격은 그때 강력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당시 알래스카에서는요, 도로, 철도, 건물 등 인프라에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만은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공항 관제 기능이 끊기고 학교 백여, 백여 곳이 수업을 취소해야 할 정도로 피해가 크긴 했었습니다. 시민들은 놀라서 또 거리로 마구 뛰쳐나왔고 한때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진 그런 혼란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알래스카에서는 지진 이후에 사망자나 큰 부상자는 보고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럼 무엇이 이번 알래스카 지진의 충격을 그때 약하게 했을까 하는 겁니다. 바로 진원의 깊이입니다. 이걸 진앙이라고 하죠. 진앙, 진앙지. 땅속 깊은 곳에서 어느 정도 깊은 곳에서 지진이 있었던 것인가. 그걸 이제 진앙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진앙의 깊이입니다. 이천십팔 년 알래스카 지진의 진앙 깊이는 사십일 킬로미터였습니다. 자, 알래스카 지진의 진앙은 땅 밑 사십일 킬로미터였다는 그 숫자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지진이 피해가 컸던 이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얕은 진앙입니다. 이번 튀르키예 강진의 진앙은 지표면에서 불과 십팔 킬로미터 아래였습니다. 아까 알래스카 지진 진앙 다 기억하시죠? 그때는 땅 밑 사십일 킬로미터, 이번에는 땅 밑 십팔 킬로미터. 지표면과 아주 가까운 곳에서 발생했다는 점, 이 점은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요인입니다. 자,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두 번째, 진앙지가 바다 한가운데가 아니고 내륙 지역이었다는 점, 이겁니다. 지진이 발생했을 때 진앙지가 내륙이나 내륙이냐 또는 해양이냐가 피해 규모를 결정짓게 되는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는 내륙이었습니다.
이것도 문제였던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발생 시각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에서 잠을 자고 있던 새벽 네 시였다는 점입니다. 새벽 네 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에서 잠을 자고 있던 시간, 진동을 느끼는데도 더뎠을 것이고 또 진동을 느끼고 난 후에 대피를 하는 데에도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더욱 결정적인 것은 그 무너진 아파트 건물에 다 같이 모여 있었다는 겁니다. 다들 잠을 자야 하는 새벽 시간이라는 특성상 다 모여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건물이 무너졌을 때 속수무책으로 희생당하고 만 것입니다. 자, 네 번째, 강력한 여진입니다. 최초 강진 외에 강력한 여진이 수십 차례, 그것도 거의 하루 종일 계속됐습니다. 이 여진에 의한 피해는 이번에 제가 정리해드리고 있는 이 피해 규모 확산 이유에 있어서 네 가지입니다만 그 중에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칠 점 팔의 역대급 강진이 새벽에 네 시에 강타한 후 하루 종일 규모 사 도, 오 도, 심지어는 육 도 이상의 여진이 연이어서 계속되다가요, 구조 작업이 한창이던 오후에는 무려 칠 점 오 도의 여진이 그대로 강타했습니다. 이게 뭐 여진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본진이라고 해도 칠 점 오는 초강력 지진인데 여진이 그런 게 때려버린 겁니다. 육 도 이상이면, 앞서 말씀드렸죠. 육 도 이상이면 강진이라고 여겨지는데 평상시에 강진으로 여기는 여진이 수십 차례, 그러다가 그나마 안 무너지고 버티고 있지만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진 그런 건물을 상대로 칠 점 오 도의 초강력 여진이 강타했으니 피해가 최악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된 겁니다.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는 이 네 가지 요인이 불행하게도 한꺼번에 겹쳐서 발생하게 된 이번 지진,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이제 세계가 나서서 도와야 할 때입니다. 어, 미국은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가장 먼저 성명을 내고요. 구조와 복구에 필요한 것이 있다면 모든 것을 돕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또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이 젤렌스키 대통령도 부족하지만 할 수 있는 도움이 있다면 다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아, 참고로 이 아직까지 현지에 거주하는 한국인들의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이 한인들이 다니는 한인교회 한 곳이 붕괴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안에 사람은 아무도 있지 않았던 것으로 알려져서 그래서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모쪼록 부상자들이 빠른 회복을 하는 것은 물론이요, 매몰자나 실종자에 대한 조속한 구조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네, 관련 소식은 계속 들어오는 대로 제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속보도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도 중요합니다만은 알림 설정도 구독과 함께 꼭 병행해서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수시로 이 업데이트되는 속보를 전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어제도 이 지진이 발생한 다음에 최초 이 피해가 많이 발생했을 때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해 놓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곧바로 이 저 커뮤니티 공지에 올린 속보를 통해서 빠르게 아실 수 있었다라는 점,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중국 정찰 풍선 후속 기사입니다. 미국 영공을 침범한 중국의 정찰 풍선이 격추됐죠. 이런 가운데 이 격추했다라는 사실을 놓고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풍선이 정찰용이 아닌 기상관측에 주로 쓰이는 민간 비행선인데 미국이 과잉 대응을 하고 있다라면서 반발하는 상황입니다. 국방부는 이와 관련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에 세 차례, 그리고 바이든 지금 행정부에서도 이번 말고도 한 차례 더 정찰 풍선이 미국 영공을 침범한 사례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전에 미국 영공, 영공을 침범한 이 중국 정찰 풍선은 미국 땅을 벗어난 뒤에야 사후에 정보망에 포착됐다라는 게 당국의 설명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제부터는 그런 일이 없겠죠. 한편 미국 공군은 이번에 격추된 풍선은 길이 이백 피트, 미터로는 약 한 육십 미터 정도가 되는 초대형이었다고 합니다. 무게는 수천 파운드에 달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현재 일 마일 정도 규모, 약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평방미터 규모에서 바다에서 이 풍선 잔해를 수집 중에 있다라면서 군함들이 이 작전에 동원됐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언론들은요, 격추된 풍선의 잔해가 무려 십 마일에 걸쳐서 흩어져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 십 마일이면 약 한 십육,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죠. 반경 그렇다는 겁니다. 또한 바닷속 깊은 곳으로 빠진 잔해도 있기 때문에 미국 당국은 잔해 수거에는 며칠이 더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에, 말씀드린 대로 중국 정부는 미국이 중국 무인 비행선의 미국 영공 진입 사태와 관련해서 미군의 격추 행위를 강하게 비난하면서 그로 인해서 수세를 좀 탈출해 보려고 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어제 미국이 격추한 풍선이 기상관측 등 과학연구에 쓰이는 중국의 민간용 비행선으로 기후 등의 영향으로 우발적으로 미국에 진입하게 됐다는 입장을 재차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늘 국제법을 짓밟고 어기고 다른 나라의 주권을 침범해 온 것은 미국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번에 보여줬다라고 아주 센 말로 비난을 했습니다. 예, 중국 측 비행체의 미국 영공 진입이 국제법 위반이다라고, 이 주권 침해다라고 미국이 먼저 그렇게 대중국 비판을 했거든요. 거기에 맞대응처럼 발언들을 좀 빌려서 그렇게 쓴 비난 발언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예, 한편 어제 중국 외교부 청사에서는요, 관련된 브리핑이 있었는데요. 아, 이 자리에는 미국 기자들을 포함해서 이 외신 기자들이 참 많이 왔습니다. 이 빈자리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기자들이 참석해서 이번 중국 정찰 풍선 갈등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잘 보여준 그런 자리가 되었습니다.
네, 튀르키예에 이어서 중국 문제 다뤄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일본을 잠시 가볼까 합니다. 아, 일본 정부가 한국과 중국 그리고 많은 태평양 섬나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에서 발생하는 그 오염수의 해양 방류 설비 공사를 자기들의 일정에 맞춰서 강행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원전 사고가 발생한 지 십이 년이 되는 이제 올해 봄이, 봄이나 또는 늦어봐야 한 여름쯤 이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이 해양 방류를 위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도쿄에서 동북쪽으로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후쿠시마 현에 있는 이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가 그곳에 있는데, 이곳에는 현재 원통형의 대형 저장 탱크들이 즐비하게 놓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 정부가 소위 처리수라고 부르는 이 오염수를 보관하는 탱크들입니다. 용량이 작은 것은 천 톤에서 가장 큰 것은 삼천 톤짜리도 있습니다. 이 오염수에는 인체에 치명적인 세슘, 스트론튬 등을 포함한 이 방사성 물질이 무려 육십 가지가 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도쿄전력은 이 오염수를 정화한 두-, 후에 저장 탱크에 보관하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도쿄전력은 그걸 정화수, 처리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인들은 그렇게 부르지 않아요. 그걸 스틸 여전히 오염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무리 정화를 해도 미량의 방사선 물질이 완벽하게 처-, 처리될 수는 없다. 미량의 방사선 물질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오염수를 담아놓은 대형 탱크의 숫자는 무려 천육십일 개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탱크들에 저장되어 있는 무려 백삼십이만 톤의 오염수는 빠르면 이번 봄부터 이제 원자력 발전소 앞바다에 버려질 예정입니다. 일본 땅을 오염시키기가 싫으니까 일본 땅을 오염시키지 않기 위해 오염수를 태평양으로 배출하는 이 시설의 공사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하지만 해양 오염을 우려하는 사람들은 계속 반발하고 있고요. 아, 일본 정부는 이들의 반발을 무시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일본 정부가 빠르면 올해 봄에 방류하겠다라고 지난달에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자 주변국들은 물론이지만 심지어 일본 어민들도 반발하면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일본 어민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방류로 인한 이미지 악화가 걱정된다라면서 반대 입장을 나서고 있습니다. 즉, 일본 앞바다에서 잡은 생선을 세계인들이 먹지 않겠다, 먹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 그런 것이 확산될 것이 우려된다는 것이죠. 일본 어민들의 우려는 바로 자기들의 생계입니다. 자, 그럼 일본 정부에게 묻고 싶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해양 방류가 바다에 그렇게 안전하다는데 왜 그럼 일본 어민들의, 어민들이 방류를 반대하는지 그들에게 좀 제대로 설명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오염이 잘 정화돼서 나갈 거다, 안전할 거다라는 일본 정부의 그 일반, 일방적인 그 안전성 주장에는 의문을 거둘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에게 묻습니다. 자국의 어민부터 우선 설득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오랜만에 한인사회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몇 년 전 엘에이 한인교회의 그 바닥에 있는 주차 턱에 걸려서 넘어져 사망한 육십 대 한인 교인이 있었습니다. 그 교인의 유가족이 법원에 제기한 소송도 있었는데요. 결국 이번에 교회 측이 배상해주기로 합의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사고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있었는데요. 엘에이 한인타운에 있는 동양선교교회 주차장에서 육십 대 후반의 한 한인 교인이 바닥에 설치된 콘크리트 주차 블럭에 걸려 넘어지면서 부상을 당했다가 결국 숨졌고요. 사망한 한인의 유가족이 교회 측의 주차장 관리 부실 책임 등을 주장하면서 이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엘에이 카운티 Superior Court에 접수된 이 소장에 따르면 고 오영남 씨, 거기서 이제 걸려서 넘어진 후에 사망하신 분이 교인이 오영남 씨입니다. 고 오영남 씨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사일 예배를 위해서 동양선교교회를 찾아 예배를 마치고 나온 뒤에 장애인 주차구역에 세워져 있는 자신의 차량에 타기 위해 걸어가던 도중 바닥에 설치된 콘크리트로 된 이 주차 블럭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오 씨는 사고 후 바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낙상으로 인한 고관절 골절 등의 부상을 입어서 사고 이후 약 한 달이 지나서 이월 십삼일 끝내 숨졌습니다. 아, 이에 오 씨의 유가족은 주차장 장애인 주차구역 관리를 소홀하게 해온 이 교회 측이 오 씨의 낙상사고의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했다라면서 이 동양선교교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얼마를 합의금으로 받았는지, 얼마를 합의금으로 주기로 합의했는지 그 합의금의 액수는 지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번에는 연방 하원에 진출해서 활발하게 활약하고 있는 한인 의원들이 자, 지금 어느 위원회에 배치받아서 어떤 활약을 이번에 펼치게 될지, 이번 회기에 어떤 활약을 보여주게 될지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잠깐만 갖겠습니다. 뭐 길지 않습니다. 자, 현재 연방의회에는요, 영김을 비롯해서 미셸 박 스틸, 그리고 앤디 킴, 그리고 이 메릴린 스트릭랜드, 혼혈이시죠? 어머니가 한국분이에요. 메릴린 스트릭랜드 의원 등 네 명의 한인 또는 한인계 의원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상임위원회에 배치돼서 활발한 의정활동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자, 한인 사인방 의원들이 속한 위원회의 성격과 활동을 이 시간 좀 잠시 살펴볼까 합니다. 자, 영김 의원은 외교위원회 산하 인도태평양 소위원회에 소속됐습니다.
지난 백십칠 대 연방의회에서는 아시아태평양 외교 문제를 아시아태평양 중앙아시안 비확산소위원회라는 곳에서 다루었습니다만 이름 길죠? 그런데 이제 이번 백십팔 대 의회에서는 그 이름이 좀 줄어들었어요. 인도태평양 소위원회로 변경됐습니다. 아, 일 짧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인도태평양 소위원회로 변경됐는데 영김 의원은 이 인도태평양 소위원회의 위원장으로 임명됐습니다. 활발한 활약 기대되죠? 자, 이어서 미셸 박 스틸 캘리포니아주 조세형평국 위원을 지냈던 이 스틸 의원, 미셸 박 위원, 의원을 우리가 이제 그동안 많이 부르고 했는데 이제 부군 남편분의 last name이 이제 스틸이니까 저희가 공식적으로 미셸 박 스틸로 부릅니다. 어, 이분은 연방하원 세입위원회에 배치를 받았습니다. 어, 하원 상임위원회 중에 세금과 무역, 메디케어 등을 관장을 하는 이 막강한 위원회로 꼽히고 있는 세입위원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 한인사회에서는 이 세입위원회에 배치된 스틸 위원이 한미 무역 현안과 또 이 관세 문제 등등에서도 목소리를 잘 낼 것이다 라는 기대가 현재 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앤디 김 의원 군사위원회에 소속됐습니다. 이 오바마 행정부 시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낸 앤디 김 의원은 안보 전문가라는 주특기를 살려서 군사위원회와 그리고 외교위원회에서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군사위원회에서는 미군 가족 지원 업무 등을 관할하는 군인사소위원회의 민주당 측 간사까지 맡기도 했습니다. 이 앤디 김 의원은 군사위원회에서는 군인 가족을 돕고 해외에서 국가 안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일할 것이다 라면서 이를 위해서 군사위원회와 외교위원회 두 곳에서 함께 뛸 수밖에 없고 또 그것이 더욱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특별위원회에서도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앤디 김 의원은 중국 특별위원회에서도 이제 같은 한국계인 미셸 박 스틸 의원과도 함께 활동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메릴린 스트릭랜드 의원은요, 교통 및 인프라위원회에 소속됐습니다. 한국계 흑인 혼혈 의원인 스트릭랜드 의원은 교통 및 인프라위원회에서 활약하게 되는데 이 위원회는 연방 하원 상임위원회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위원회 가운데 하나입니다. 육상, 해상, 항공, 철도 등 이 모든 교통망과 또 물류 관리 시스템, 또 연방정부가 소유하는 부동산 관리 등 아주 큰 일들을 관리 감독하는 곳입니다. 워싱턴주 타코마 시장을 지냈던 이 메릴린 스트릭랜드 의원은 이 앤디 김 의원과 함께 또 군사위원회에서도 병행해서 함께 활동 중에 있습니다. 아, 참 보기도 좋고 뿌듯한 그런 소식 좀 간추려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끝으로 전해드리는 보너스 뉴스 시간입니다. 카멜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나는 한국인 친인, 친인척이 있습니다 라고 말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한국과의 유대를 강조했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이 해리스 부통령은 지난달 삼십일일 아시아계 공동체 지도자들과 아태계 상하원 의원들을 자신의 관저에 초청해서 음력 설 축하 행사를 열었습니다. 미국의 부통령이 음력 설 축하 행사를 자기 집에 초대해서 한 겁니다. 자, 이 자리에서 이 해리스 부통령은요, 뉴욕 한인사회를 대표해서 참석한 찰스 윤 뉴욕 한인회장과 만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의 친인척 가운데 한국 사람이 있습니다. 라면서 한국과는 한 가족이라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찰스 윤 회장이 뉴욕 한인사회에 한번 좀 방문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자 이 해리스 부통령은 자신의 보좌관에게 이 윤 회장님의 연락처 받아놔요 라고 이 지시를 했습니다. 뉴욕 한인회는 지난 오일 뉴욕시 플러싱에서 브래드 랜도 뉴욕시 감사원장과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의원 그리고 샌드라 황 뉴욕시 의원 같이 함께 주최로 음력설 행사에서 음력설 행사를 가졌는데 이 행사에서 한글 이름 써주기와 복주머니 만들기, 종이 접기, 방패연 날리기 등 한국문화 체험 행사를 크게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주류 non-Korean들, 한국계가 아니고 한인계도 아닌 그런 뭐 백인이나 이런 의원들, 타인종 의원들에게 이 한국의 설 문화가 이렇게 아름답고 다양합니다라는 것을 잘 알리는 그런 행사를 가졌습니다. 자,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에게 다시 잠깐 돌아가서 이제 마칠 준비를 할게요. 자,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 나에게 한국인 친인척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해리스 부통령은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올해 이제 한국식으로 따지면 육십 세, 미국식으로 따지면은 오십구 세입니다. 오십구 세. 예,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에서 이민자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카멜라 해리스는 흑인이면서 아시아계입니다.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의 아버지는 자마이카 출신의 흑인으로 미국 서부의 명문 스탠퍼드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를 지냈고요. 자, 그리고 어머니는요, 인도 출신, 그러니까 동양계잖아요. 인도 출신의 저명한 암 연구자였습니다. 예, 카멜, 카멜라라는 이름은요, 인도 산스크리트어로 뜻은 연꽃이라는 뜻입니다. 아, 예쁜 이름, 어, 이름 뜻이네요. 네. 해리스 부통령은 일곱 살 때 그런데 이 부모의 이혼으로 인해서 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인도계인, 즉 동양계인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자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동양계에 대한 이해력이 때문에 충분히 있을 것이다라는 점은 우리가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해리스 부통령의 한국인 친척이 누구인지 궁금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뭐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네. 바쁘셨거나 깜빡하신 걸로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삼 종 세트 해 놓으시고요. 중요한 소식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